엄마 안 와요.
안 와요?
엄마 안 와요. 엄마 안 와요.
빨리 여기 사람 기다리는데 이거.
먼저 가라 해요.
어?
먼저 가라 해.
야, 너?
몰라.
사람 기다리고 봐. 아, 그래? 그러면 같이 와야 되겠구만.
전망대는 77층 H2번이고요. 76층까지 관람 가능하세요. 내려오실 때는 76층에서 엘리베이터 타시고 4층에서 하차 도와드릴게요. 저희 84타워는 해발 312m로 대구시가 직할시로 승격된 기념으로 92년도에 완공되었습니다. 78층에는 회전식 레스토랑 그릴바이 애슐리가 있고요. 77층에는 커피 한 잔을 즐길 수 있는 더카페와 국내 최고 높이의 스카이점프가 있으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83이 뭐 때문에 83이라고요?
83층 높이라서 83타워.
83 높이?
전망대 77층 도착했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음.
감사합니다.
멋있어.